이런 중재에 의한 분쟁 해결이 적합한 분야가 어떤 것들이 있을까? 그걸 한번 좀 살펴볼게요. 먼저 분쟁이 복잡하고 그리고 이제 전문적인 판단이 필요한 분야로서 뭐 건설이나 금융, 뭐 합작 투자 관련된 그런 분야도 좋고요. 또 신속한 해결이 사업에 핵심적인 영향을 미치는 분야, IT라든가 지적재산권 같은 거. 이거는 빨리 권리관계가 정리되지 않으면 IT 같은 경우는 기술의 발전 속도가 엄청 빠르잖아요.
예.
어떤 분쟁이 길어지면 기술을 향상 발전시키는데 그만큼 지장이 초래되니까 업계에서 이렇게 좀 밀릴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신속한 해결이 필요한 분야 이런 데도 아주 좋은 분쟁 해결 방법이 되고요. 이제 국제거래, 무역이나 해외 투자, 그리고 또 하나 영업비밀 보호가 어떤 중요한 그런 분야, 첨단 기술이나 뭐 방위산업 또는 엔터테인먼트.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가수나 연예인들 활동하는데 만약에 소속사하고 어떤 분쟁이 생겼다.
네.
네.
그런 게 언론에 보도되게 되면 그 이미지에 막대한 타격을 입게 되잖아요.
좀 미안한데.
곤란해지죠.
네, 네.
그렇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죠. 숨긴 상태에서 분쟁을 해결하고 싶은 그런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뭐 일반적인 민사나 그다음에 상거래, 뭐 부동산, 도소매, 인테리어, 광고 이런 것들하고 또 그래서 대부분의 사법상 분쟁이 중재로 해결이 가능하고 기업이나 개인 간의 분쟁은 당연히 그렇고요.
엄청 많네.
어떨까요? 국가와 분쟁이 생겼다. 이것도 중재로 가능할까요? 안 할까요?
저랑 국가요?
예.
오.
아, 그냥 지금 근데 지금
되니까 물어봤을 것 같아요.
<laughs>
상상했을 때는 뭔가 이게 딱 그림이 그려지지는 않아요.
그러지진 않죠.
네.
물론 이제 국가나 그 지방자치단체 같은 경우에도 행정 자격이 있는 반면에 또 재산과 관련된 어떤 사업, 비즈니스 그런 이제 추진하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것과 관련된 분쟁의 경우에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를 상대로도 중재를 할 수 있습니다.
와.
국가에서 하는 일 때문에 저가 이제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나라에서 만약에 대형 공사를 어떤 건설회사에다가 발주를 해서 공사를 진행을 했는데 그 건설 공사와 관련해서 국가와 시공사 사이에 분쟁이 생겼다고 했을 때
네.
음.
그때 시공사나 국가가 중재에 신청을 해서 분쟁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때도 마찬가지로 신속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에 중재를 하는 건가요?
그것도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전문가들이 중재 판정부로 구성된다는 것도.
아.
그러니까 대한상사중재원에서 위촉한 중재인들은 이제 법조인, 그다음에 학계, 그다음에 실업계에 종사하는 분들이 여러 분 한 1,300여 명 정도가 위촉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특정 사건의 분쟁이 생겨서 상사중재원에 중재 신청이 접수되면 그 해당 분야의 전문가들을 중재인으로 구성할 수도 있어서 그렇게 되면 그분들은 그 해당 분야의 전문 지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분쟁이 왜 발생했는지
예.
아.
그런 것에 대한 이해가 훨씬 빠를 거 아니겠습니까?
제일 잘 아는 사람들.
예.
예.
근데 해당 분야의 전문가라는 건 그럼 변호사가 아니어도 되는 건가요?
아니어도 중재인들도 있습니다. 아닌 분들도.
아.
물론 상사중재원의 변호사가 수적으로 가장 많지만 그런 전문 분야의 교수님들이라든지 실업계에 종사하는
네.
오래 일하신 분.
분들이라든가 예, 그런 분들이 여러 분들이 위촉돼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또 하나, 길을 가다가 아니면 누구하고 싸우다가
네.
예.
제가 상처를 입게 됐어요.
오.
네.
저 사람이 나 때렸는데 저 사람 형사처벌 받아야 됩니다. 상사중재원에 그게 가능할까요?
형사는 안 될 것 같아요.
안 될 것 같죠?
형사처벌이면은
예.
예,
보통
네.
맞습니다.
경찰서 가는 거잖아요. 그죠?
이건 경찰서 가는 게 맞습니다.
예. 아,
예.
형사는 안 돼요.
딱 그것만 되는 거구나.
네. 운전면허 취소를 당했다. 음주운전하다가.
네.
아,
아.
음주운전 취소당했는데 이거 취소된 거 잘못했으니까 운전면허 취소된 걸 취소해 주세요.
아.
이걸 상사중재원에 가지고 간다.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될 것
안 될 것 같아요.
아,
같아요.
예.
예, 그것도 안 됩니다.
네.
예.
<laughs>
또 부부가 결혼해서 살다가 서로 이제 미움이 깊어졌어요. 더 이상 못 살겠다.
네.
갈라서자.
예.
이혼하자. 그래. 저기 상사중재원에 가면 거기 이혼한 중재인이 있다고 하더라. 거기다 맡겨보자. 그리고 중재원에 가면 어떨까요?
될 것 같아요.
이혼 어떠세요?
민사는 된다고 하셨으니까 되지
예,
될 것 같은데.
않을까 생각해요. 네.
예.
이혼 될 것 같다.
네.
네.
예.
네. 그건 좀 경우가 나뉩니다.
아.
이혼 자체는 가정법원에 가서 해야 되고요.
아.
상사중재원은 안 되고, 이혼을 하고 난 다음에 재산 분할에 관해서 다툼이 있을 때,
예.
네.
예, 그때는 가능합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상사중재원에서 처리되어지는 여러 종류의 분쟁 사례들이 있는데, 그건 이제 뭐 국제거래와 관련된 대형 프로젝트 건설 관련해서 분쟁이 생겨서 이제 절차가 진행되는 경우, 그다음에 또 이제 왜 이런 분들 있잖아요. 평생 모은 돈 이제 퇴직하고 나서 퇴직금 모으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해서 이제 전원주택 하나 지어가지고 노후를 보내겠다고 설계해서 집을 다 지었어요.
네.
시공사를 선정해가지고. 근데 이제 집을 짓다가 보면 어떠냐면 집주인 입장에서는 좋은 집을 짓고 싶잖아요.
네.
그렇죠.
예.
비용 되도록 적게 들이고.
예.
그래서 처음에 설계를 해서 공사를 하다가 보니까 나중에 저기 가서 보니까 재료가 저게 더 좋아.
어.
디자인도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 이게 더 좋아.
예.
음.
이렇게 설계를 좀 변경하자.
네.
어.
그래서 설계도 변경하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공기도 늘어나.
네.
네.
기간이.
그런데 이제 시공사 입장에서는 당초 계약한 대로 공사를 하다가 건축주가 아, 이것도 좀 바꿔주세요. 그리고 설계를 이걸 좀 바꿔가지고 좀 더 제 마음에 들게 해주세요.
음.
그 거절하기 쉽지 않잖아요.
네.
그럼 그거에 따라서 공사비가 추가된단 말이죠.
그렇죠.
네.
그런데 그러면 어느 범위까지 건축주가 공사비를 부담할 거고 또 시공사가 어느 범위까지 공사를 해야 되는지.
어.
또 나중에 공사가 다 맞춰졌는데 보니까 하자가 생겨서 물이 새.
어.
설계도에는 이거 시설하게 돼 있는데 안 돼 있어.
네.
그 이제 미시공, 오시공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예.
음.
그런 하자가 있는 상황에서 건설업체에서는 공사 다 했으니까 공사 잔금 주세요. 그럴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럼 이제 건축주는 나 이거 해결되기 전까지는 못 주겠다.
음.
그런 이제 그런 사례들이 많이 상사중재원에 접수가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런 경우에 감정 절차를 진행을 해서 당초 설계 내용과 달리 시공된 부분들이 어떤 건지, 어떤 하자가 있었는지, 아니면 그동안의 공사비는 얼마가 진행됐고 건축주가 시공사에게 지급해야 될 나머지 공사대금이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중재판정부가 그렇게 심리해서 판정을 내리는 경우도 있고요.
음. 음. 어.
그리고 그 연예인들의 전속계약,
네네.
네.
그런 경우 이제 전속사하고 그 엔터테인먼트 분야에서 그렇게 이제 전속 계약을 하게 되면 소속사에 몸을 담고 있으면서 뭐 방송 출연이라든지 뭐 대외 활동 공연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소속사들이 이렇게 주도적으로 연결해서 출연하게 되잖아요.
예.
네.
이제 실제 중재원에 있었던 케이스 중에 하나는 그렇게 해서 전속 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금으로 2억을 지급을 했어요.
네.
음.
2억 원을 지급을 하고 그리고 이제 가수로 연예 활동을 하고 있는데 가끔은 원래 이렇게 출연하고 그러는 것들을 소속사를 통해서 해야 되는데
예.
네.
네.
가수가 자기가 나서서 출연 교섭도 하고 출연도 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출연료도 받아가지고 자기 통장으로 받고 그런 경우들도 있었어요.
어. 아.
그랬더니 소속사가 가수를 상대로 중재 신청을 한 거예요.
예.
그런 출연 교섭이나 어떤 그 출연료 그 받는 거 다 소속사를 통해서 받기로 했는데 왜 너 임의로 네 마음대로 그렇게 출연하고 또 출연료까지 받아서 정산도 안 했니?
네.
그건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이 전속계약 해지하고 내가 지급했던 전속계약금 2억 원 돌려달라.
음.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재판정부에서 심리를 해보니까 그 전속계약은 체결했지만 그 전속계약이 이행되어져 오는 과정에서 그렇게 출연 교섭하고 출연 계약하고 이런 것들이 소속사가 전적으로 한 게 아니고 가수가 일부 한 것도 있었고 가수가 이렇게 임의로 출연했던 그 공연들이 무료 공연인 것도 여러 군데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중재판정부에서는 그 계약금 2억을 돌려달라고 한 그 청구를 기각한 그런 사례가 있었습니다.